머리 돌려, 머리 돌려, 머리 들고 돌려.
어? 잠깐만, 큰 거 같은데? 사장님, 일단은 그 장비를 고르십시오. 작살을 가, 가지고 오려면요, 한, 저기, 한 이십 초 걸리고요. 갸프는 지금 바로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근데 작살을요, 또 갖고 오면요, 또 문제가 장전을 해야 되는데,
가프 좋아. 나는 가프 좋아해. 그러니까 가프가 좋다고. <laughs>
저게 작살이 최첨단 장비로 보이지만 알고 보면 저게 굉장히 원시시대의 물건이거든요, 저게.
오케이.
장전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오래 걸리는지 알아요?
이건 제대로 맞춘 말이다. 아이씨.
그리고 장전할 때 그 쓰는 칼로리를 계산하면요, 그게 진짜 상당량의 칼로리가 들,
힘들어. 그러니까, 가프, 가프가 가프라고 빠진데 심한다는데 뭐.
다, 어떡해요?
아이고, 담가갖고 있어. 작살 담가갖고 있어.
당, 담근 거 보고 놀라서 저러잖아요.
어, 다, 다 담가가 있어.
차라리 이럴 때는 작살이 더,
자, 자, 담가가 있어. 자, 자, 자.
요때, 지금, 지금 좀 작살 장전 됐는데.
간다. 아까 파는 빠져갖고, 자, 드랙을 많이 풀어놨어.
예.
자, 이번엔, 이번엔 올려야 돼.
야, 이거 거의 불가능한데요. 제가 봤을 때는.
자, 됐어. 자, 됐어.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봐요. 불가능하잖아요. 이게,
주름, 주름 건드리지 마라.
주, 이 과학적으로 설명하자고 하면요, 줄을 안 건드릴 수 있는 확률은 없거든요. 왜냐하면요, 이게 고기가 머리가 좋아서, 이, 이게 장대가 보이잖아요. 여기에다가 라인을 걸려고 한단 말이에요. 쟤도 머리가 있어가지고. 어?
이거 끌고 들어가, 끌고 들어가지 못한다.
잠깐만.
어, 에이, 가프질 내가 훨씬 낫겠다.
아, 잠깐만요.
<laughs>
이게, 이 갸푸질 하는 거 보면요, 이 사람이 낚시, 어떤 낚시를 하고, 무슨, 낚시를, 인생이 이게 보이거든요.
난, 난 가프 전문이야. 방금 그, 그래서 그런데.
이게,
자, 자, 오케이.
사장님, 이거 포기하시죠?
에헤이, 발 앞에 누워있는데도.
<laughs> 사장님, 그냥 포기하는 게, 포기하는 게 어때요?
에헤이, 이 고기 떨구겠다, 지금 고기.
와, 사장님, 포기, 포기하는 게 어때요?
안 돼. 근데 포기, 포기 못해.
야, 와,
가프 찌르면 안 되겠다. 아이, 가프질은 확실히 내가 한 열 배는 잘한다.
와, 이거 진짜 스펙, 스펙타클했어요.
연륜이 있으니까.
이게, 하여, 하여튼 갸푸질 하는 거 보면 딱 이 사람이 뭔 짓을 하고 살았는지 알 수가 있다니까요.
나는 가프질만 한 이십삼 년 했으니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일단은요, 이게 그리고 작살이요. 이게, 이게 알고 보면요, 이게, 예, 세계 일 차 대전이 일어났을 때도 이 정도 구지대적 물건은 쓰지 않았거든요.
나, 나 전업봉 한다. 전업봉 한대.
이 작살이란 게 이게 최, 배에서는 최첨단 같지만, 알,
แม่งตกได้ปลาแล้วกูยังไม่ได้เลย อุ้ยจะอุ้ย
알, 알, 알고 보면 원시적인 무기라서 이거 작살로 치거나 드롭봉 하나 거의 확률은요, 거의 뭐,
<laughs> 난 흰돌 같다.
어! 네가 반항만 안 한다면 난 널 보내주려고 했는데 네가 이렇게 섭섭하게, 네가 이렇게 섭섭하게 굴면 나는 너를 보내줄 수가 없다. 어? 가만히 있어봐. 그러면 내가 너 보내줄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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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주려고 했는데 피가 흘리네. 피 흘리면 니
야, 나 나는 다섯 마리 다 잡았다, 이제.
오케이.
어, 쉬도 된다, 나.
서른 마리 잡으면 조기 철수인 거 모르세요? 빨리 스물다섯 마리 더 잡으세요, 그러면. 이도. 사장님, 사장님, 뭐 작살로 해드려요, 갸프로 해드려요, 아니면 드롭봉 하실 거예요? 뭐든지 고르세요. 자유민주공화국이기 때문에 사장님이 원하시는 걸 하시면 됩니다.
그런 거는 가지다. 뭐 잘 물린 거 보고.
어? 이야, 사장님, 쳐다봤죠? 눈 마주치니까 고기가 킹스잖아요. 와, 씨.
예, 예, 그보다 고기보다 깊어.
봤죠? 봤죠? 이 정도인데요. 오케이. 이야, 또 잘 씹었다. 와. 오케이.
표층했어.
표충에 있대요.
카운트요.
어. 와, 이거 대수술, 대수술 해야 되겠구만. 야, 네가 피가 안 났으면 나는 니를 바로 바늘 빼자마자 보내주려고 그랬는데 피를 흘려가지고 안 돼. 네. 왜냐면, 이 수혈, 수혈할 그게 요즘 피가 없거든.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다, 다 왔어, 다 왔어.
짜리미, 진주님 랜딩입니다.
그, 그, 그냥 갖고 놀고 있으면 돼. 어, 그, 그냥, 니는 감지 말고, 해가 떨어져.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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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싹싹!
화이팅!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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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치고 나갈 때 감지 말고.
어? 릴리즈.
뭐야?
릴리즈, 선진공 낚시 모르세요? 제가 찌르면 고기가 다치잖아요. 그러니까 손목 스냅을 이용해서 방금 보내줬잖아요. 전혀 아쉬워하지 않고 계십니다.
어, 아니, 지금,
왜냐면 릴리즈를 해줬거든요.
뭐시 조금 있나?
한 최소 삼 킬로그램짜리 같던데 내장하고 머리 떼고 이 킬로그램면 일단은 오백 그램당 지금 구천 원에서 만 천 원 하니까 대충, 대충 한 사만 원을 일, 일단은 이거는 그 지금 현실 세계 최근 시세,
손만 봤으면 됐다, 손만 봤으면 됐다.
시세로.